와! 아, 씨, 뺏기다. 오빵이들 안 되겠습니다. 사녹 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젓가락 님들 알려드릴게요. 핑 기준 모니터 XL 일단 25인치 벤큐 모니터 기준 9.3cm 9.3cm입니다. 선서 나 미라클 옥상에서 바닥 청소하지 않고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킬을 많이 해가지고 10kill 치킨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서 졸라 빠르죠? 다들 제 밑에 있죠? 뒤진 거예요. 응? 야, 왜 안 내려와? 뒤진 거예요.
와, 진짜 개못한다.
<laughs> 솔로에서 부트캠프 가면서 씨 자대는 사람 나밖에 없다고? <laughs> 초반 교전 3kill 이상 300 고려? 바로 콜이죠. 요즘 폰 보면 한 10kill 하겠는데? 와 진짜 뻥 안 때리고. 그러니까 제 젓가락이요. 아, 이보다 빠를 수 없다니까요. 어? 일로 오세요. 저한테 수류탄을 까네.
저 깨나. 아! 아! 아, 죽었다. 아, 씨! 너무 급했다. 아, 제발. 잘할게. 오, 씨. 오, 씨. 아, 나는 저기 그 사이에서, 창문 사이에서 나한테 수류탄 가는 줄 알았지. 12시 그 회색 옷에. 그래도 자신감이 좀 붙었어요. 계속 들이박을 거야. 재밌다. 한 번 더. 좀 깨달았어요. 이게 옥상에서 총을 먹고 계단을 먹어야 돼요. 뭔 말할? 그래서 옥상에서만 있으면 죽는 거고요. 옥상에서 총 먹고 잡고 계단까지 내려가서 1층과 사격장, 그 다음에 2층 오는 것까지 다 커버를 해야지 이 내 땅이 넓어지는 거야. 뭔 말할? 알려드릴게요. 님들 사녹 잘하는 방법. 자, 총을 먹고 내려온 거 잡고 우르르 내려가서 계단 쪽으로 싸게 뛰어가서 중통 잡고 계단 내려가서 1층에서 올라오는 거 잡고. 사녹 Y자 정복하는 방법 제가 이론을 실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무섭다고 옥상에만 있으면 안 된다. 누워있으면 안 된다. 봐봐. 자, 간다. 자, 자를 됐고죠. 자, 제가 제일 빠르겠죠. 당연히 빠른 겁니다. 왜냐면은 제 젓가락을 치자면 자면은 저는 미리 단위까지 저는 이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9.3mm까지 제 세팅해놨기 때문에 저보다 빠른 거 없습니다. 진짜로. 제가 제일 빠릅니다. 총을 재빠르게 먹고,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저보다 빠른 친구 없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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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제일 빠르죠? 봐봐. 자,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보내고, 아유! 이거 너무 많이 왔다. 이거 봐봐. 아, 이론상은 이게 맞아. 봐봐. 2층 잡고, 1층 잡고, 위에 잡고, 밑에 잡고, 두 명 올라왔거든. 또 잡고, 또 잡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좋았다 물결표 키읔.
아. 자, 300건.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렇게 하면은 부트캠프 짱 될 수 있다니까. 자, 그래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모니터마다 편차가 다를 겁니다. 자, 9.3mm 방어 터졌다. 지금 뭔가 게임이 잘 풀려가지고 방어 터졌다. 좆됐다.
내뱉은 말대로 다 되면 당신 작년에 PGC 가서 우승했겠죠.
자, 거기까지 너무 멀리 가는 오버하지 마시고요. 자, 보세요. 자, 제가 제일 빠릅니다. 350에서 딱 꼽아주면 됩니다. 350에서 딱 꼽아주고, 자, 컨트롤 쭉 눌러서, 자, 와리가리 조금 쳐주면, 봐봐, 봐봐. 내 잘 빠르지? 내 잘 빠르지? 봐봐. 봐봐. 총 먹어주고요. 중통 떨어지는 거 보고, 요런 거 공짜 잡아주고, 잡아주고, 지금 사녹, 이제 무적 올라옵니다. 1층에 있어요. 요럴 때 침착하게. 존나 무섭다. 아, 요식 이거. 이럴 때 옥상으로 빠져주고, 이 쩌밥새끼 잡아주고요! 3kill에 마이벽을 깬다 내가. 자, 봐봐. 결국엔 이 주변은 어떻게 됐냐? 뭐 Y자에 한 명 여기 뭐 하면 하나 뽀락지 하나 있겠죠? 그러면서 옥상에서 이제 정보 좀 따주고, 뭔 말할?
무서워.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이제 나가야 되겠는데요? 끝났습니다, 님들. 부트캠프 짱이에요. 나름 짱인 듯? 어쩌다 보니 뭐 이 정도면 짱 아니에요? 어? 창에 있다. 아씨! 아, 이게 좀만 어렸으면은 진짜 옥상에 있는 거 아이템 다 먹으면서 누가 쐈다 그러면은 반응 속도로 돌려가지고 화면 돌려가지고 바로 잡았는데 이거. 아, 나이가 나이인지라 여기까지 보여드리지 못하는 저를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요. 아씨.
존버에 죽고 악지르면서 Alt F4 누르고 오늘도 많은 시청 어쩌고 멘트 날리기 5분 전.
알았어, 씨. 무섭지. 나 사이가야. 씨, 잘 뺐다 이거. 잘 뺐다. 존나 잘 뺐다 이거. 혹시 파워 땅이냐? 이 여기 아래 같은데, 그지? 그렇지, 그렇지.
뭐 삽 하트 외쳐드릴까요? 삽조밥. <laughs> 차가 없네? 열심히 뛰어보죠? 쏴다가 바로 돌려가지고 바로 들어갑니다 이거. 응? 나 저 차 타고 가야지. 어우, 진짜 짱이죠. 이거 차 타자마자 이거 대가리 바로 그냥 M24 스납 바로 그냥 꿀리는 거 아니야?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다. 이럴 줄 알았. 아, 봐준다. 갈 길이 멀거든. 여튼간에 뭐 4kill밖에 못했지만은 요런 식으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들 사녹에서 Y자 남부럽지 않게 옆 한번 때리고, 그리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딱 들어가서 치킨 먹고 친구들 앞에서 막 내 사녹 부트캠프 짱 졸라 잘 친다, 들어갔다 하면은 뭐 그냥 무조건 살아나온다. 아이고! 이게 무슨 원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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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제발 대가리 반응. 제발 오빠 대가리 반응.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나 집에 들어가기 너무 싫은데 이거. 하이. 여러분들은 이제 부트캠프 짱이 밖에 나와가지고 좀 쉬어가면서 주변 발소리 들리면 잡고 그러면 되는 겁니다. 이 집에 있다. 봤어요? 건너오지 않을까? 어? 보였지, 보였지, 보였지? 앞집에도 있다. 야, 이렇게 집집마다 다 있네 이거. 아, 이러면 치킨 떴습니다 님들아. 저거 사람 대가리예요? 아, 대가리였구나. 후니 스타크 카트유. 그 다음에 요 집에서 나오겠죠?
야, 이미 건너갔어? 없네? 아, 이거 내가 이걸 반속으로 할 수 있을까? 아, 투척 존나 깨고 싶다 이거. 그렇지. 어? 여기가 능선. 와, 큰일 났다 이거. 연막 3개 있긴 하다. 오우, 씨부러. 오빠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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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맞아! 요런 식으로 사녹은 요런 식으로 부트캠프부터 <laughs> 짱 먹고 치킨 뽀로까지.
B.
알았나? 어?
부캠짱 라클짱.
아니 왜요? 이지 하기 게임을 제가 만들지 않았습니까? 아, 저는 이제 10kill 딱 저거 요 상단 딱 있는 거 요거 미션 요거 신경 안 쓰면 치킨 그만 먹지. 아, 요게 빡이라는 거야. 10kill이 은근히 빡이라는 거야. 한번 부트캠프 짱이 됐나 안 됐나 한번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얘를 정리 시점. 그래서 자, 부트캠프 짱이 완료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야, 발소리가 저기까지 들리는 거야, 내 움직임 소리가? 아, 잠깐만. 나는 안 들리는데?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너 이 새끼 이거 해킹.
그래도 에임은 안 샀습니다. 와, 여기로 올라가면서 요런 데를 한 번도 안 보고 아주 그냥, 야, 너는 그냥 네 세상이구나 이거. 이걸 편안하게 스무스하게 그렇게 게임을 이렇게 하는구나 이 게임을. 너 이 쇼키 이거 이 개자식 핵 참교육이었습니다. 걸렸어 너 나한테. 솔코드 한번 성장한 부트캠프 솔코드 한번 하고 가야 되겠다. 죽으면 바로 방종할게요 진짜. 요것만 있으면 돼. 바로 내려야 되네. 아니 몇 킬 예상하십니까 여러분들? 마삼 마삼 씨 마삼 <laughs> 마삼 이지랄하네. <laughs> 마삼. <laughs> 와, 총소리 씨발. 야, 뚝배기 없냐?
아, 뚝배기 없냐 이거? 야, 님들아, 나 5kill 했어. 아, 씨, 총 하나 못 먹었어. 아, C, C4, C. 깨달았습니다. 깨달았습니다. 한번 더 보여줄까? <laughs> 아니, 박수 칠 때 떠날라고요.